미소라는 말씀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칼라풀하게 했는데, 아, 요거는 이제 한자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쉽게 익히도록, 어, 풀어서 설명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음, 자갈미는 많은 사람이 산 아래에 모여서 칼과 갈고리를 들고 힘쓰다가, 아, 힘쓰지만, 아, 멀리서 보면 아주 작게 보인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리고 소는, 웃음소는 책을 의미하는 대죽과 어릴 요자의 합으로 어린아이가 책을 열심히 보면 기대가 저절로 커서 웃음이 난다 하는 뜻이에요. 부모님들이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우리 손주들이 책을 열심히 보면 아이고 귀여운 내 자식, 내 자식하고 칭찬하면서 장래를 기대하는 그때 미소가 참 미소라는 말씀을 이렇게, 아, 미소, 어, 웃음 소자에 넣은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열다섯 살에 배움의 뜻을 두었고, 서른 살에 뚜렷이 목적을 세웠고, 마흔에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했고, 쉰 살에 하늘이 부여한 사명을 알았고, 예순에 귀가 열려 순리를 깨닫고, 일흔 살에 마음 가는 대로 해도 모질지 않았느니라. 이건 일반적으로 뭐 법도에 어긋, 어긋나지 않았다는 얘기도 맞지만, 아, 모질지 않은, 않게 되는 그런 아주 자연인의 모습, 승, 도를 깨친 모습이 더, 아, 합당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원문도 있지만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거친 밥에 물 마시고 팔을 굽혀 뵐지라도 즐거움이 또한 그 가운데 있으니 옳지 못한 부와 고귀함은 나에게 뜬구름과 같으니라. 이미 이 경지는, 음, 아주 득도하신 그런 그 입장이기 때문에, 아, 현세적인 그런 무력이나 명예욕, 권력 이것과는 머리가 거, 거, 멀다는 얘기를 우리가 생각을 하죠. 그래서 불의, 이 부차기, 아, 의가 아니면, 정의가 아니면 부귀나 귀한 것도 또한 소용이 없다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배우고 있죠. 그래서 이 자활, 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유오의 지우학은 우리 기쁨, 공부를 통해서 얻는 기쁨, 즐거움이고, 삼십이 립은 자신감이 생겼고, 사십 대 불혹은 떳떳함, 또 주체성을 확립을 했고, 오십의 지천명은 중용진리의 대각을 했다는 말씀이 되고, 육십이 수는 아, 관용과 화평으로 마음을 다스렸고, 칠십 대는 종심소욕 불육우라 대동평화세계 자유인의 경지를 말씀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 요런 거는 이제 삼인행 필유하사 택기선자 종지, 아, 기불선인자 계지인이라 해서 선생님 말씀하시기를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곳에 반드시 나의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 그의 착한 점을 골라서 따르고 그의 착하지 않은 점은 가리어 나의 허물을 고치니라. 아주 좋은 말씀이죠. 그러니까 아, 친구들 셋이 있으면 그 중에는 꼭 내가 배울 점 있는 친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또 상대 친구를 존중해주는 그런 아주 좋은 표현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군자, 부중즉, 불의, 학즉, 불고, 주충신. 아, 늘 강조하시죠. 마음속에 내면의 충, 자기 자신의 충실하고 신, 믿음, 신뢰를 갖게 하는 그걸 주장으로 하라, 주되게 하라는 주충신 말씀이 아, 요즘 우리 말하는 효제 충신에 아주 해당되는 좋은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아, 요것도 이제 그걸 좀 강조하기 위해서 큰 활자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그리고 자, 공자 사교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다른 게 아니라 문, 행, 충신, 여기도 적용이 되죠. 그래서 그럴 문, 그럴 문에 대한 중요성. 그래서 공자님 말씀에도 그, 어, 좋은 경구가 많이 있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그냥 읽어보는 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문을 중요시했고, 그 다음에 단일행, 행동, 어, 공부를 했으면 실천하는 모습이 따라야 된다는 얘기죠. 말하면 지행합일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자님의 그 사상은 널리 논어를 통해서 많이 알려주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 다음에 참마음충, 요것도 이제 풀면 가운데 중과 마음심, 이 마음을 항상 가운데 오도록 좌나 우에 치우치지 않고 중심을 잘 잡는 게 충이다 하는 아주 간단 명료한 말씀인데, 대개 사람들이 공부하면서 성장하다 보면서 편견이나 선입견에 빠져요. 그래서 좌로 빠지기도 하고 우로 빠지기도 하고 이렇게 그런 갈등이 현대에도 사회적으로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걸 예전에 공자님은 중심을 잘 잡으라, 좌우 상하를 잘 중심을 잡으라는 말씀을 한 거예요. 그리고 믿을 시는 아, 사람 인변의 말씀은 아닙니까? 그래서 말씀을 우선 가정에서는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잘 실천하고, 사회 학교에서는 선생님 말씀, 또 사회에서는 사장님 말씀, 이게 높으신 사람들의 말씀을 잘 새겨 듣고 실천하는, 그래서 음, 올바른 행동을 하도록 그런 그것이 아, 소위 언행충신으로서 네 가지를 강조했다는 걸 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윤집골중이라는 말도 이게 요순시대 때 요임금, 순임금이 그 정치적인 이상 세계를 실천하기 위해서 이 네 마디를 건네줬죠. 진실로 잡아라. 그골, 그 중심을 잡아라. 그 중도를 행하라. 그 중용을 실천하라 하는 말로 우리가 많이들 의역을 하고 있는데, 바로 요 네 글자가 아, 천자, 요임금, 순임금서부터 우리 동방문화에 아주 아, 중점적으로 전해오는 말씀이고 사자성어입니다. 정치인들이 바로 이 점을 중시해서 어, 매사에 중용, 중도로 행하면 싸울 일이 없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좌니 우니 갈라서 갖고 맨날 싸움을 하기 바빠서 국민들이 아, 불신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현실 아닙니까? 자, 그래서 천자유수는 어, 네 마디 윤집골중, 진실로 그 중심을 잡아라. 그리고 성인 공맹은 시중, 때에 알맞게 하라. 중도의 길을 가라. 또 현철, 정주, 정자, 주자, 퇴계, 율곡은 중용과 중화로서 생활과 모든 활동의 중심을 잡아라. 이런 말씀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성인들도 아, 중심을 잡아라는 요즘 말을 많이 해요. 그리고 중산층 육성을 해야 된다 그러고, 중관 집단형이 필요하다 그러고, 또 과학자들은 중성자를 어떻게 잘 활용을 해서 어, 과학 문명을 더 활발하게 하느냐. 또 중립, 나라마다 중립을, 국가를 지향을 해서 전쟁 없는 나라, 또 중매를 잘하고 중보자가 되고 중재를 잘하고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중흥을, 유도 중흥을 하고, 어, 그런 게 이제 지성인들의 뜻이고, 일반인들은 어, 잘못하면 이제 중도 포기하는 수가 많고, 또 어떤 그 마약이나 술 이런 데 중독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어, 중풍에 걸려가지고 어, 평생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또 좌중우 이것을 잘 이해를 못하고 어, 편견을 갖는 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지성인들이 이 성현의 말씀, 그 중도 시중 말씀을 우리가 보급을 해서 널리 홍보를 해서 다 같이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중용 제일 장에 보면은 희노애락지 미발 위지중이요, 발익의 중절이 위지화라. 중화의 자세한 말씀이 나와요. 아, 우리가 살다 보면 기쁘고 성내고 슬퍼하고 즐거울 때 그 미발, 아주 발하지 않은 상태가 중이라는 얘기예요. 바로 굉장히 어떤, 어, 표현이 의사나 생각이, 어, 정, 나타나지 않는 그런 아주 순수한 그런 경지가 다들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발해가지고 잘못하면 그냥, 아, 성급한 판단을 하거나 그냥 또 지나치게 기뻐하거나 또 과도하게 화를 내거나 또 아주 슬픔에 빠져서 정신을 잃거나 이런 거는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르게 중절, 중도에 맞게끔 알맞게 발휘를 했을 때 그게 바로 화다. 아, 화목한, 아, 분위기, 화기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천하지 대본이라고 했어요. 중이라는 것은 천하의 대본, 그냥 본 근본이 아니라 천하의 가장 큰 근본이라고 했고, 화라는 것은 천하지 달도, 어, 도에 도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도인이나, 아, 도인의 경지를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주 중용책에, 아, 천명서부터 이 중화까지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평소에 이 중용책을 가까이 하시면은 우리 마음을 잘 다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크게 활자로 해서 중요한 천하지 대본, 아, 천자 요순 윤리골중으로서 우리에게 전해줬고, 화, 음, 화라는 건 천하지 달도야, 일반 국민, 화기만당, 가화만사성 이런 건 많이 쓰잖아요. 또 알고. 근데 이걸 어떻게 유지하느냐, 요게 이제 문제죠. 자, 그래서, 어, 우리 이 땅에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도 마음의 화평이 있어야 평화가 되는 거 아닙니까? 국가적으로 이 마음의 평화가 없으면은 늘상, 아, 트집 잡고 싸우려고 그러고, 어, 상대를 비난하고, 어, 힐난하고, 그래서 이게 이제 서로, 어, 갈등, 대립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걸 대학에서도 명명덕, 친민, 지어지선이라고 표현해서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군자는 화의부동, 어, 화목하게 서로, 음, 서로 유대관계를 하고 또 같지 않다, 어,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게 다르지 않은 걸 모르고 틀리다, 상대방은 무조건 틀리다고 보는 데에서 이제 병폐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서로. 그래서 소인은 아, 같은데 불화, 화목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 아, 뒷담화치거나 욕을 하거나 비난하는 그런 사-, 사람들이 이제 소인의 형태라고 아주 구분을 지어놨어요.
그리고 학이 시습지면 불력여로와 유붕이 자원 박내면 불력낙호와 인부지 불온이면 불력군자와, 이건 논어 첫머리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문구죠. 아마 공자 사상을 대변한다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바로 인간의 기본 도리를 배우고 익혀나가면 어, 또한 기쁘지 않은가. 이 기쁠 열자가 공부에서 얻어지는 그 기쁨이, 진리를 깨닫는 기쁨이 아주 누구나 다 경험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친구가 멀리서 찾아와서 같이 아, 이 얘기, 옛날 얘기도 하고 또 앞으로 미래 꿈도 얘기하면서 서로 즐거움을 공유하는 거죠. 인부지불온, 사람이 알아주지, 남을, 사람이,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불온, 화내지 않으면 역시 군자가 아닌가. 저는 이 말에 아주 나중에, 아, 물론 대학을, 유학대학을 나오고 했지만 그냥 외우기 바빴고 시험 보기 바빴지 뭐 별 느낌을 못 느끼고 현대 생활에 바쁘다 보니까. 근데 어, 사십, 오십 대면서 아, 인부지 불온이 이 공자님 말씀이 이게 아마 공자님 체험적으로 느끼신 말이다. 왜냐하면 그 춘추시대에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성현의 가르침을 전파를 했는데 알아주질 않거든요. 왜냐하면 패도를 하기 때문에, 패도 정치를 하기 때문에 이 공자님은 왕도, 음, 요순시대 그 왕도 정치를 얘기해 주는 게 이게 시가 안 먹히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렇다고 화를 낼 수도 없고, 근데 보통 사람들은 뭐 저런 게 정치인이야 하면서 욕을 하고 또 비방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걸 하지 말고, 음, 왜 모를까? 왜 이 왕도를 모를까? 그래서 그 왕도를 펴기 위해서 평생을 이제, 아, 학문을 통해서 제자라 교육을 통해서 그걸 남겨준 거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화를 내는 게 기본 아닙니까? 그래서 성질을 내고 싸우고 하는데, 아, 저도 여기서 이 공자님 말씀을 보고 웬만하면 참고 견디고 내가 부족한 게 뭐가 있, 있구나 하고 반성, 자기 반성하는 기회로 삼았던 겁니다. 아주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동이불화하니라 하고, 이 탕평비, 우리 성균관 입구에 보면 영조 종조 때 그 탕평책을 그 쓴, 아, 정도 임금이 쓰신 그 비문이 있는데, 바로, 아, 주의불비, 아, 비주, 부주라고 표현은 다르지만 같은 뜻으로 군자와 소인을 구분해 가지고 군자는 공인이고 소인은 사인이다 하는 걸 분명히 밝혀서 군자가 가능한 되도록 힘쓰라는 말씀을 우리가 하고 있어요. 그리고 동고동락, 아, 이거는 이제 맹자님 말씀이죠. 어, 공자님의 여민락을, 그 음악을 좋아하셔서 여민락을 많이 강조하시니까 그 후대 맹자는 동고동락이라는 표현으로서 같이 고생하고 같이 즐기는 여민동락의 의미를 이렇게 또 사자성어로 표현을 해서, 어, 우리 대학에도 있잖아요. 친민, 백성과 가까이 지려면 동고동락의 의미를 실천하면 된다는 말씀이 되겠어요. 자, 그리고 극기복례 위인이다 하는 것은 바로 논어 안연편에 나오죠. 안자, 수제자인 안자가 인이 뭡니까 물어봤을 때 극기하고 예로 밟아가는 것이 어짐 인이다 하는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그 맹자는 인자는 무적이다. 어진 사람은 적할 리가 없다. 이렇게 해서 그 공자 맹자의 그 어질인자는 일반 사람들과의 관계를 넘어서서 천지인, 천도와 지도와 인도를 하나로 조화시켜서 깨달은 그런 의미의 어질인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때 좀 더 깊은 아, 인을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극기가 되고 자기의 존재에 대한 아집, 고집 이런 걸 버리고 음, 두루 공동체의 삶에서 나의 존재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는, 그래서 예로 밟아나가서 상대를 존중해주고 하는 것이 바로 예의 정신으로서 우리 동방문화에 널리 퍼졌기 때문에 우리 한국은 특히 아, 조선시대 전후로 해서 동방예의지국이라는 칭송을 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문화가 있기, 전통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구촌 시대, 이 세계로 나아갔을 때도 우리 한국의 정체성을 바로 표현하려면 극기복례위인, 아, 인자무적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아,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 외부 사람들과 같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많은 정신적인 감화를 줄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세사표라는 이 베트남의 이 공자님을 모시는 문묘, 문묘에도 바로 베트남에도 이게 만세사표라는 그런 칭송의 현판을 걸고 어, 석전을 모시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한국에서는 오래동안 그런 석전을 지낸 전통이 있지만 중국은 공산당 정부가 들어오면서 이제 폐지를 해가지고 한 오십여 년 이상 어, 금하다가 아, 천구백구십 년대에 우리 한국에 와서 대성전 석전 모시는 걸 보고 배워갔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깊은 문화와 전통을 우리는 고수하고 있다는 전통의 그 우리는 그, 아, 한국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살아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세계로 뻗어나갈 때 이 석전 행사와 같은 좋은, 아, 본보기를 가지고 세계인들에게 감화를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것으로서, 어, 우리 미소, 그 천사, 공자님에 대한 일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